이러한 맨유의 애매한 사 사 이 전방 압박을 토트넘은 너무나 쉽게 풀어냈고 맨유의 엷어진 수비 진영으로 빠르게 전진한 뒤 너무나도 많은 찬스를 가져갔지만 다소 부족한 골 결정력과 오나나의 선방으로 토트넘 입장에서는 일 대 영인 게 아쉬운 전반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엘미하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육 라운드 맨유 대 토트넘. 최근 흐름이 좋지 않은 두 팀의 맞대결에서 토트넘이 삼 대 영 대승을 거뒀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전반 이 분 만에 반더벤의 엄청난 질주와 브레넌 존슨의 네 경기 연속골이 터졌고, 후반 이 분 클루셉스키의 추가골, 후반 삼십이 분 솔랑키의 쐐기골까지 터지며 올드 트래포드에서 완승을 거둔 토트넘입니다. 아무래도 전반 사십 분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퇴장이 결정적이었으나 사실 브루노의 퇴장 전까지도 맨유는 토트넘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전반 내내 육십삼 대 삼십칠의 점유율, 십이 대 삼의 슈팅 숫자, 일 점 구구 대 영 점 삼사의 기대 득점값을 보이며 전반 내내 압도당했는데요. 맨유는 최근 경기력이 좋지 않던 토트넘을 상대로 왜 이렇게 고전했으며 토트넘은 맨유를 상대로 왜 이렇게 잘했을까요? 포스테코글루 토트넘의 장기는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를 통해 볼을 점유하는 부분입니다. 공격 시 좌우 풀백을 모두 중앙으로 좁히며 이 삼 이 삼 내지는 이 이 삼 삼에 가까운 구조를 활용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를 통해 중원의 숫자를 극단적으로 늘리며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를 만들고 이를 활용한 삼자 플레이를 통해 상대 압박을 풀어내고 빠르게 상대 진영으로 진입하거나 중원을 장악하고 볼을 점유하는 데 능한 포스테코글루의 토트넘입니다. 하지만 너무 한 가지 전술만 고집하다 보니 상대팀들은 이제 모두 토트넘이 어떤 공격을 펼칠지 알고 있습니다. 때문에 중원의 숫자를 많이 둔 토트넘을 상대로 아예 맨투맨을 통해 일 대일로 묶어버리고 전방 압박을 가하면서 토트넘의 중원 수적 우위를 통한 빌드업을 방해하고 토트넘 빌드업의 불안정함을 유발하면서 높은 위치에서 볼을 끊고 치명적인 찬스를 만들어내는 팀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효과적인 건 중원을 장악하는 토트넘을 상대로 아예 내려서서 자기 골문을 지킨 뒤 공격 시 이이육, 이일칠까지 후방에 거의 센터백 두 명만 남기고 극단적인 공격을 취하는 토트넘의 엷은 후방을 역습으로 공략하는 팀들이 많아졌습니다. 이 방식에 의해 토트넘은 경기를 주도하고도 매번 같은 패턴에 의해 무너졌고, 최근에는 지난 시즌 리그 이 위 아르테타의 아스날조차도 토트넘을 상대로 내려서서 자기 진영을 지킨 뒤 토트넘의 가장 취약한 부분인 세트피스 한 방으로 승점 삼 점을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자, 다시 맨유와 토트넘의 경기로 돌아가 보면 텐하흐의 맨유는 이도저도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 라인을 끌어올리고 맨투맨을 통한 강한 압박을 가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해서 내려서서 자기 진영을 지킨 뒤 역습을 공략하지도 않았습니다. 맨유는 여느 경기와 똑같이 사 사 이를 기반으로 전방에서부터 압박을 펼쳤고, 이는 토트넘의 먹잇감이 되기 딱 좋았습니다. 지난 시즌부터 텐하흐 맨유의 반복되는 문제 중 하나는 전방에서는 상대 센터백에게 압박을 펼치고 후방에서는 라인을 끌어올리지 못하면서 중원의 간격이 벌어지는 문제입니다.
이번 시즌 극 초반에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짝으로 미드필더 마운트가 투톱으로 나서면서 압박의 강도가 강해지고 수비 전환 속도가 더해지면서 위에서부터 상대가 나오지 못하게 괴롭히는 데 성공하면서 이러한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되는 듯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후 지르크지가 본격적으로 원톱으로 나서면서 공격에서의 연계가 부드러워지는 장점이 생겼으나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역시 압박의 강도가 줄어들면서 다시 한번 압박이 풀리고 중원의 넓은 간격을 통해 상대의 전진을 쉽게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맨유의 애매한 사 사 이 전방 압박을 토트넘은 너무나 쉽게 풀어냈고 맨유의 엷어진 수비 진영으로 빠르게 전진한 뒤 너무나도 많은 찬스를 가져갔지만 다소 부족한 골 결정력과 오나나의 선방으로 맨유 입장에서는 일 대 영인 게 다행인 토트넘 입장에서는 일 대 영인 게 아쉬운 전반전이었습니다. 토트넘의 빌드업 상황에서 맨유는 사 사 이로 수비를 펼치고 투톱이 압박을 펼치지만 지르크지는 수비 기동력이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쉽게 중원으로 볼이 연결되고 볼란치가 전방을 바라보며 그 다음 패스를 투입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극명하게 드러난 토트넘을 상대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미드필더에서 한 명이 전진하여 볼란치까지 일 대일로 묶는 맨투맨을 통해 강한 압박을 펼치거나 투톱까지 내려서서 자기 진영을 방어한 뒤 토트넘의 공격을 끊고 엷은 후방을 공략하는 방식입니다. 전방에서의 애매한 압박으로 지속적으로 수비 간격이 벌어지는 텐하흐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역시 전방 압박을 가하지만 중원으로 볼이 들어가고 이때 간격이 벌어지며 투볼란치가 커버해야 할 영역이 너무 넓습니다. 전방에서의 수비 복귀가 너무 늦기 때문에 중원의 넓은 공간을 통해 토트넘은 상대 진영으로 쉽게 들어가고 하프 스페이스에서 일 대일 찬스를 만들어내지만 오나나의 선방에 막힙니다. 역시 전방에서부터 압박을 시작하지만 토트넘 선수들에겐 충분한 시간과 공간이 주어집니다. 계속해서 한 박자 늦은 압박으로 토트넘은 다음 연결을 이어나갈 수 있고 손쉽게 상대 진영으로 들어가 찬스를 만들어내며 브레넌 존슨의 슈팅이 골대를 맞습니다. 역시 팀 단위의 조직적인 압박이 아닌 애매한 압박으로 간격이 벌어지고 이 간격을 활용해 토트넘은 손쉽게 맨유 진영으로 진입하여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이번에는 맨유의 공격 상황인데요. 보시다시피 선수들 사이 간격이 너무나도 넓습니다. 최근에 분석한 뮌헨의 경우 공격 시 선수들 사이 간격을 좁게 유지하기 때문에 볼을 뺏겨도 강한 역압박을 통해 상대의 역습을 제어합니다. 하지만 맨유는 넓은 간격으로 인해 볼을 빼앗기면 상대의 전진을 손쉽게 허용하고 결국 치명적인 역습을 허용하며 일 대일을 맞지만 베르너의 슈팅을 이번에도 오나나가 막아냅니다. 이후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퇴장으로 맨유는 사 사 일 수비 대형으로 전환했지만 이때도 라인을 완전히 내리고 물러서거나 하는 변화 없이 똑같이 애매한 압박을 시도하면서 경기의 판세를 바꾸지 못하고 경기는 결국 토트넘의 삼 대 영 완승으로 끝이 납니다. 최근 흐름이 좋지 않았던 포스테코글루의 토트넘은 이번 승리를 계기로 상승 곡선에 희망을 품을 수 있게 됐고 홈에서의 완패와 이번 주 포르투, 아스톤빌라와의 접전을 앞둔 상황에서 거취와 경질설 등으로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맨유의 텐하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